자, 안녕하세요. 파동입니다. 자, 오늘 자, 사백 사백이십오짜리 어, 사백이십오 밑에서는 잡으라고 했잖아요. 상방을 오버슈팅이죠. 이게 세게 올라갔죠. 그리고 하방은 우리 이제 회원들 이렇게 매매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셔놓고, 예? 여기 오면은 여기서 매도 때리라고 했죠. 오버슈팅 나와도 밀리지. 이 추세를 잘 그려야 돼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딱 이렇게 어, 매수 받아야죠. 그리고 목표치는 여기 여기서 추세 똑같이 그시면 떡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오늘 위클리를 해가지고 어 뭐는 방은 양방 다 먹었죠. 이렇게 여기 하방 보고 여기서 상방 봤으니까 어 위클리는 오늘 좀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하, 하방으로 막 좀 나오고 상방으로 나오고요. 왜 여기서 사백 여기서 이렇게 세게 이걸 세게 올라갔는지 모르죠. 이거 옵션이 풋이 막혀있을 때 이렇게 팡 올라가요. 이 저기 이 파동이 로켓 파동 나가는 거예요. 이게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어, 사백칠 이놈 여기 맞으면 바로 죽을 거라고 그랬잖아. 여기 맞으면 죽는다니까. 딱 여기 목표 찍고 뒤졌잖아. 응? 딱 먹고 뒤졌잖아요. 그 눌러주면 사야 한다는 게 또? 왜 그러냐면 여기를 찍었다는 얘기는요, 이제는 이제 풋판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야. 센 거예요 이게. 콜은 여기까지 왔다가 뭐, 여길, 여길 뭘 못 건드렸잖아. 이 건들고 안 들고가 중요하다니까. 건들고 빠지니까 다시 올라가잖아요 이게. 응? 이 옵션을 알아야 돼. 기가 막힌 거잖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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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 이 선 기가 막히잖아요. 이 선이 기가 막히다고. 이거 이거 다 알려주는데도 알아서 해야지 매매를. 여기 받고 제가 어제 그랬잖아. 사백, 사백이십오 비트는 무조건 상방 보라고. 그 이유가 이거요. 여기서 여기서 맞으면 그냥 그냥 뒤진다니까 이렇게. 그래서 다시 올라왔죠. 이제 여기 올라타면 이제 날라가죠. 이제 돌리고 있죠 지금. 그러면 여기서 지금 풋이 하나 나왔어요. 파, 더블 파동이 하나 더블 나왔죠. 왜 팔만 원 써? 십육만 원 갔다가 아니 아니 응? 하나 나왔나 이제? 하나? 음, 하나 나왔죠. 여기서 하나 나왔잖아요. 더블 파동이. 그 내일 또 미국장이 좀만 빠져도 갭 뜰 거 아니에요 얘가. 그럼 두 개, 두 개. 이게 다섯 개, 네 개에서 다섯 개 나가요. 만약에 이제 판이 바뀌면은 더블 파동이. 내가 이제 이거 이쪽 풋파동 전문이잖아. 콜은 조금 그 롤링하는 게 좀 틀려요. 풋은 다섯 개가 나가. 한번 지켜보죠. 아, 여기서 있죠. 아, 두 개 나갔지. 왜 그냥 봐봐. 아, 헷갈렸네. 자, 여기서 하, 어저께 봐봐. 여기서 하나, 여기 더블이 하나 나갔잖아요. 그리고 여기 고점을 뚫고 빠진 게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여기 지금 두 개 나갔어. 두 개. 더블 파동이. 그럼 여기서는 아직 세 개째 안 나왔죠. 이게 셋 나오고 또 죽였다. 넷 나오고 또 죽였다. 다섯 개 이렇게 나가요. 더블 파동이. 풋은. 이게 어떻게 돌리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어, 크게 봤을 때는 삼십 분 봉 요 파동인 것 같아. 미선물 이렇게 짱짱한데도, 아, 미선물이 너무 음 너무 셌죠 오늘. 하방 보기가 좀 겁났죠. 상방 들어가니까 편안하더라고. 미선물이 너무 짱짱하니까. 무료방은 하방 상방 다 먹었어요 오늘. 그러면은 이제 큰 수치는 이거란 말이에요. 자, 보세요. 이 구름이 중요한, 구름이 되게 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구십 분 구름도 되게 중요해요. 봐봐요. 여기 딱 올라갔다 여기서 걸리고, 제가 그랬잖아. 구름이 이렇게 살아있으면은, 구름이 살아있을 때 육일팔이 올라간다니까. 파동으로. 여기 빠진 거에 대한 육일팔 올라왔잖아요. 자, 더 올라왔죠. 그리고 이거에 올라간 것도 육일팔 조정받았죠. 이게 사백이십오였죠. 사백이십오 밑에는 오버슈팅이라니까. 그냥 올라온다니까. 자, 그래서 근데 사백이십오를 종가를 못 지킨 게 아니고 여기서 좀 깨지면서 세게 지금 이렇게, 자, 여기 여기 자, 이게 큰 추세를 보는 거거든요. 삼십 분 봉에서. 제가 십 분하고 삼십 분 봉을 많이 봐요. 그러면 십 분은 세 배수 삼십 보고 삼십 분 구십을 보잖아. 자, 여기 이 라인 여기서 여기서 지금 상방 변곡 걸렸잖아요. 똑같은 자리라고. 여기 여기. 자, 이 자리 나왔죠? 그러면은 이제 추세는 이제 하방으로 될 확률이 많잖아요. 그리고 콜도 죽었고, 어제 어제부로 콜 죽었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올라오면은 그냥 두드려 맞는다니까. 자, 이제는 사백십구 밑에서 봐야지 콜을. 여기서 들어가면 콜 더블 나와요. 콜 더블. 이 자리만 기다렸다 들어가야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볼 때까지는 풋으로 돌고. 그죠? 자, 삼성전자 마탱이 갔죠 오늘부로. 자, 제가 자 오늘 요 필룩스는 여기 찍고 조금 반등 나왔어요. 여기 찍고 좀 반등 나왔죠. 나노콥터 삼천백 원 오면 잡으라고 했잖아요. 삼천백 원. 여기 삼천백 원 찍었죠. 삼천백 원, 아 이천백 원, 이천 원. 제가 누른다니까 이거. 근데 못 간다고 했잖아. 여기까지밖에 못 간다고 했잖아. 갔다 다시 뒤진다고 했잖아. 이천 원 나눠서 잡아가지고 이 고가 뚫러가는 거 다시 하고. 야스가 잘 가네요. 야스 날라가네 그냥. 이거 사, 만 삼천 원에 잡았는데. 자, 삼성전자. 삼성전자. 제가 원래는 이게 여기 올라탔으면 여기를 뚫어요. 야가 여기 올라타버렸으면 뚫을 수 있었어. 근데 이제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봐봐요. 여기, 여기, 여기 건들면 어떻게 돼요, 이제. 요거라니까? 요거? 자, 요거, 요거, 요거. 제가 그랬잖아요. 얘가 못 가, 못 갈 것 같다고. 자, 여기서, 여기서 사스야는 내려왔으니까, 여기 칼, 칼 것 같으면 여기 내려올 수가 없지. 내려오면 저, 이게, 이게 무지하게 저항이거든, 이게. 이 선이. 일봉, 일봉 선에서 편 원인데 얼마나 세요, 이게. 응? 여기는 온다는 얘기잖아. 이제 여기 들어오면은. 자, 구름은 이제 두르고 있죠? 갈 자리에서 못 가면 뒤지는 거지, 뭐. 자, 그리고 곧 큰 거 나올 수가 있어요. 큰 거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오늘 좀 수익 나신 분들은, 어, 수익 안 나신 분은 그냥 필요 없고요. 수익 나신 분들은 닭 한 마리씩 보내세요. 프라닭으로, 프라닭으로. 그렇게 하고 이제 보내신 분은 제가 좀 이따 이제 회원으로 관리를 해줄게요. 성에 비춘 분들은 해주고 성에 안 비춘 분들은 내가 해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좀 이제 뭐 디테일하게는 안 할 거예요. 어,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제가 저때 물어본 분 있잖아요.
물어본 분. 왜 팔만 이천 원에 잡으려고 했는데 잡지 말라고 했죠? 꺾인 것 같다고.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여기서 기다려요. 칠만 천 원, 칠만 오천 원 밑에. 그리고 나눠서 잡으면 뭐, 자, 이게 다 갈 자리예요. 이게 삼성전자는 여기를 보면은 이제 끝난 거. 여기를 죽어도 못 들어요. 이제 들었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파동이에요. 이 매물을 건들면은. 그리고 자, 우리 에, 인버스. 자, 인버스 올라왔죠. 좋아요. 모양 좋아요. 올라왔어요. 자, 올라왔어요. 여기. 여기 간단 얘기죠. 그럼 여기가 한 사백십 정도 될 거예요. 선물로. 여기. 여기는 간단 얘기죠. 여기 가면은 콜 봐야죠. 한 번에 못 들어요. 이 자리 오면은 다 던져야지. 여기서 잡은 사람들은. 매물 덩어리잖아. 매물 덩어리. 이게 이번 물은 여기 갔다가 또 콜이 한번 나온다는 얘기지. 그리고 이제 뚫어버리면 다음 물 여기지. 이렇게 가잖아요. 차트 봤을 때. 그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아, 어제 이제 깜빡하고 미국장 설명. 아, 미국장. 아, 얘네들 징그러요. 자, 나스닥은 원래는 이제 추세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 추세는 원래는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때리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그려놓고 딱 걸렸잖아. 여기서, 여기서 때리면 돼. 근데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보고 우선 이제 여기, 여기 오면 매도 때려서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들어올 거야 아마. 여기까지 먹고 여기서는 매수해야죠. 들었다 오십 퍼센트 들었다 뺀 게 여기 저 이 추세 라인 하고 여기, 여기 그 맞물리잖아. 매수 받아야지. 근데 지금 다우, 다우는 차트가 깨졌어요. 지금 지금 삼십 분 죽었고, 죽었다니 구십이, 구십이 죽었잖아. 육십, 육십, 육십도 돌리고 있는 거 백이십, 백이십 또 올라가네. 씨. 백이십. 그래서 이렇게 빠진 파동인데 에스앤피만 이 자식은, 이 자식은 나스닥 빠질 때는 안 빠지고 올라갈 때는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우가 빠지면 쌩까고, 그 다음에 다우가 올라가면 또 따라 올라가고, 이런 그래갖고 계속 야만 올라가 있어요. 야, 야가 첼로 세? 야는 지금 골 때리게 돼 있어요. 다른 애들은 지금 삼십 분 봉에서 구십 분 다 들어왔거든요. 여기를. 그죠? 들어온 게 아니고 깼지 벌써 다. 얘네들 깼잖아요. 여기, 여기 들어와가지고 깼어요. 나스닥도 들어와가지고 여기 들어와가지고 깼죠. 깨고 다시 올라갔죠. 어저께 깨고. 근데 자, 이 라인, 이 라인. 그리고 매수는 여, 매수는 여기서 받아야지. 그려놓고 여기서 이제 매수는 여기서만 받아야죠. 이렇게 딱 두 개 켜놓고 매도는 여기서, 매수는 여기서. 이제 만약에 꺾인다 하시면 몇 가지는 빠질 거야 오늘. 여기서 튀겠지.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옵션 차트 한번 봐야죠. 자, 오일 한번, 오일도 오일 내가 상방이라고 했잖아요 계속. 그랬죠? 자, 야는 얘가 이제 이 원래는 센 게 뭐, 왜 그러냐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봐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왔으면 각도가 각도가 작아지는데 여기를 안 밟았잖아요. 뭔 말이냐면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걸리는데 이렇게 걸릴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안 누르고 여기서도 막 수치를 수평으로 그시니까 여기서 딱 걸리잖아요. 여기가 때릴 자리잖아, 매도를. 그리고 지금 이제 많은, 야, 만약에 야는 여기가 내려오잖아요. 이 추세 깨지잖아. 그러면 이제 여기가 매도 자리지. 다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여기 안 깨지면 이제 여, 여기서 때려야지. 보고 있다가. 그냥 아마 오늘은 이격 붙여야 할 거야 아마. 지금 이, 삼 일째 안 붙였어요. 지금 삼십 분 육십이 평을. 이거는 무조건 붙여야지. 붙이는 게 아니고 잘못하면 육십 분 봉 육십이 평 붙일 수 있어요 오늘. 이게 깊이 들어오거든 이게. 삼 일간 안 붙이면은.
자, 그렇게 대응하시고, 자, 내일은, 아, 내일 걸 안 해줬구나. 음, 내일은요, 지금 크게 봤을 때는 이 파동 같아요. 이 파동. 이 파동. 여기서 사백십구 밑에서만 받아야죠. 콜 여기서 잡으면 더블 나와요. 풋은 여기 올 때까지 홀딩 배팅하고, 그 다음에 내일 삼십 분 봉, 음, 여기, 여기 만약에 여기, 여기 올라오면 매도 봐야죠. 그리고 여기까지 끌고 가야지, 진짜. 여, 지금 매도 들어갈 자리는 내일 여기, 여기에요, 여기. 두 자리. 걸리는 자리는 여기, 이렇게 딱 그려놓고. 최고 좋은 자리는 여기네. 지금 이, 자, 이, 이 라인이네요. 이 추세. 여기는 걸리면 그냥 때리면 되겠는데. 여기, 여기잖아요. 두 번째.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여기 못 뚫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들어갔는데 뚫었다. 눌러주면 나와야죠. 여기 못 뚫으면 이제 여, 여기 보러 가야 된다고. 이쪽, 이쪽으로. 내일. 그리고 오 일. 아니, 아니. 사백, 사백칠. 콜. 콜 종가로 사백사십칠. 육만 원 깨졌죠. 종가로. 육만 원, 육만 원 못 지켰죠.
매수 주문이 체결됐습니다.
그러면은, 음, 이제 사백삼십칠도 육만 원 보러 간다는 얘기예요. 이제 하방 공간이 열렸죠. 야, 야, 야. 야. 야도 이제 육만 원 보러 가요. 그리고 크게 봤을 때는 이제 사백이십칠도 육만 원 보러 갈 거예요. 크게 봤을 때는. 거기 사백이십오가 아직 종가로 뒤집어지잖아요. 내, 이, 이놈이 뒤집어지면은 얘도, 얘도 육만 원 봐요. 사백이십오까지. 그 공간이 있어요. 그 다음에 크게 봤을 때는 많이 빠지고 또 만기 몇 주, 만기 날 뭐 만기 주에 또 하방 상방으로 크게 올라가겠죠. 많이 빠지면은 이제 그렇게 봐요. 좀 죽었죠. 저 어제 딱 죽었다고 했잖아. 죽으니까 살짝 들어놓고 그냥 그냥 뒤져버리잖아요. 사백사십칠. 여기도 못 들어왔죠. 오늘도 아침에 여기 맞고 뒤졌잖아요. 아침에 들었다 뒤지고 여기 여기 맞고 여기 맞고 뒤졌잖아. 십 분만 보면 된다니까. 답이 답이 나온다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